여러분 안녕하세요, 인사입니다. 오늘은 화성시에 나와 있습니다. 오늘은 M4303번 현대자동차 일렉시티 더블데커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현대자동차 일렉시티 더블데커 타보고 강남으로 가봅니다. 원래 M4108번 2층버스 타려고 했지만 M440번 타게 된 것 습. 이번 USB 포트인데 A타입이고 5V 2A라고 하네요. 솔직히 저 정도면 소니 알파7 마크2 충전용으로 딱 어울리네요. 이번 내부이기도 하고요. 내부는 만이랑 비슷하기도 하고 위에는 하차벨, 에어컨 송풍구 등이 있기도 하고요. 옆에 시트이고 색깔 그런 것 등 제외하면 만 2층버스 납품한 시트와 같고 만 20번 시트에 밝은 색으로 바꾼 게 맞습니다. 자, 이 현대자동차 일렉시티 더블데커를 버스를 타고 나루마을 원돌반도에서 신논현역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2층 내려가는 옆자리에 앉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번에는 M6450번 때는 앞자리 타봤으니까 이 자리에 타보겠죠? 솔직히 주먹 하나가 들어갈랑 말랑한 정도 공간이 나오는데 제가 키가 170인데 키가 더 큰 180, 190이신 분들 더 힘들 것 같아요. 이제 화성 동탄 신도시 마지막 진에서 고속도로 진입했고 기흥토탈 IC 진입 후에 경부고속도로 타고 서울로 가보죠. 참 이게 흔한 편견입니다. 고속버스가 더 빠르니까요. 고속으로 달려오는 고속버스 보내고 버스 정류차로에 진입합니다. 이제 고속도로를 타고 진입하였고 안전벨트 착용을 하였습니다. 솔직히 2점씩 벨트 좋지만 3점씩 벨트는 어떨 것 같나요? 소음은 63에서 68dB 정도로 나오는 편이며 기존 엔진버스보다 많이 조용해진 편이기도 합니다. 속도는 100은 안 되지만 80으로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느리긴 하지만 답답하지는 않았어요. 이제 신갈 제시를 지나가고 있습니다. 다시 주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주행은 80 부근에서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. limit 자체가 80인 것 같아요. 80 속도로 진행을 하였을 때 소음은 63에서 66dB 정도로 나오고 있습니다.
이제 서울투게이트 판교IC 지나서 넘어가고 있습니다. 이제 성남시 끝나고 드디어 서울특별시로 진입을 하게 됩니다. 이제 하차벨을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하차벨 누르는 게 특이하죠? 하차벨 천장이 있다 보니까 모션이 살짝 이상해지는 것 같아요. 이제 하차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류장 도착하고 내려도 괜찮아요. 카드 단말기의 위치는 나쁘지 않았습니다. 괜찮다고 생각해요. 오늘은 현대 일렉시티 더블테커였습니다. 승차감은 전보다는 좋았네요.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